여기선 카리스마 있는 선생님으로 해고당하지 않겠어.
왜 이 학교에서 문제아의 반인지 알려줄 때가 됐어.
맞아, 맞아.
좋아, 똑똑히 보여주자고.
에헤.
다들 앉아! 애들이 사라졌다!
쭈꾸리 슈슈 슈슈 슈슈.
백현 어린이, 거기서 뭐하는 거자! 와, 여기가 내가 일할 곳인가? 엄청 크다, 학교인데. 저번 병원에선 잘렸지만 여기서는 절대 잘리지 말자, 아름아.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당신인가요? 오늘 올 교생 선생님이?
아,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이거 너무너무 부족한 것 같은데 IQ 몇이에요?
저 IQ 200입니다.
200?
네.
아, 우리 학교 올라오면 한 450에서 500, 600 정도 돼야 되는데 에이, 이거 안 되겠네 이거. 아.
아, 열심히 할 수 있습니다. 카리스마 있는 선생님으로, 무서운 선생님으로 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네.
그러면은 우리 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반은 최악의 문제아 반이자 최고의 천재 반이에요. 알겠어요?
네.
운동을 제일 잘하는 백현. 나는 농구 영재 백현. 최강의 농구 선수가 될 거야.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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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동선수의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주는 치어리더 모찌.
난 치어리더 꿈나무 멋지. 세상에서 가장 힘이 나게 해줄게.
노벨상도 문제없는 최강의 두뇌 평학.
내가 못 푸는 수학 과학 문제는 없어. 이 정도면은 하버드 대학도 붙을 수 있겠는걸? 나는 최고의 과학자가 될 거야.
마지막으로 해외 각지에서 공연을 해달라고 난리를 치는 천재 발레리나 모양몬.
나 한 마리의 아름다운 아기 백조 발레리나 모양몬.
이 학생들은 이 학교의 보물입니다. 알아서 잘 관리 지도 부탁드립니다. 아, 참.
문제아라고? 내가 사랑으로 감싸주겠어! <laughs> 저번에는 병원에서 애들이 다 도망쳐 해고를 당했지만 여기선 카리스마 있는 선생님으로 해고당하지 않겠어! 자, 다들 앉으세요! 새로운 선생님, 아름 선생님입니다.
오,
뭐야?
와, 우와, 새로운
와.
와.
선생님.
<clears throat> 자, 오늘부터 선생님이 수업을 할 거예요.
와, 선생님 너무
와,
와,
이뻐요.
와, 예쁘다.
선생님 뭐 가르쳐줘요?
와.
안경 진짜 대박.
별거 아니에요. 맞다. 펜을 안 가지고 왔네. 자, 여러분들 자습하고 계세요. 펜 가지고 올게요.
완벽해. 애들이 다 날 무서워하는 것 같아.
얘들아, 모여봐, 모여봐.
아우, 저게
야,
아이고, 저
뭐야?
선생님 이상한 것 같아.
뭐야, 저 촌스러운 안경 쓰고.
아, 이 안경 저게 뭐냐고!
그니까, 아우, 유행 다 지났어.
어? 아, 열받지 않냐? 어?
아, 좀 싫은데?
돌려주고 싶은데?
<laughs>
그래, 우리가 왜 이 학교에서 문제아의 반인지 알려줄 때가 됐어.
맞아, 맞아.
우와, 똑똑히 보여주자고!
에헤, 얘들아, 도망가!
도망가!
가자!
가자.
히히히, 학교 숨을 데 많다고!
아, 뭐야, 무슨 소리야, 이거?
어, 고라니 소리가 나.
어?
무슨 소리냐?
저거 펜 찾으러 간다더니 코 고는 거야, 지금?
어휴, 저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세상에.
다 숨었대. 여기에서 숨는 거야.
맞지, 다 숨었다.
<laughs> 맞아, 이 정도면은
됐다, 나도 다 숨었다.
이번엔 절대 잘리지 않을 거야. 햄버거 세트! 와, 이럴 수가! 잠들어 버렸잖아. 지금 몇 시지? 빨리 수업하러 가야 돼. <clears throat> 카리스마 있는 선생님, 카리스마 있는 선생님, 카리스마 있는 선생님. 다들 앉아! 애들이 사라졌다! 문제반이라더니 다 도망간 거야! 다 잡아주겠어. 자, 나의 학생들 어디 있나요? 선생님이 잠깐 교무실 간 사이에 다들 화장실 갔나?
타타타타타타 슈!
힘내요, 힘내요, 힘내요,
슈!
1 더하기 1이 뭐였더라?
힘내지, 힘내지.
앙뚜아네트.
중얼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리지? 자, 아름이는 도서관에 있어요.
도서관에 누가 숨어?
맞아, 너무 탁 트였잖아.
그래, 너 바보 아니고서야 그 도서관에 숨을 사람이
에휴.
맞아, 도서관에 누가 숨어.
어딨어? 어.
아니, 책이 여기 떨어져 있네. 그렇다는 건 분명 여기 누가 숨어 있다는 거야. 어딨어? 어딨어? 누구야? 아, 여기 창고에 숨어 있구나. 어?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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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laughs>
찌엘 어린이 찾았습니다.
아니, 이 소리는 찌엘이가 당하는 소리!
뭐야!
아, 나 들켰다.
얘를 잡혔어?
자, 응원은 선생님을 위해서 해주세요.
안 돼!
얘들아, 들키지 말고 잘 숨어, 힘내.
우리 중 최약체였어.
그건 맞아.
원래 걔랑 친구하기도 싫었어. 봐주기
아,
뭐?
잘한 거지.
뭐라고?
찌엘이는 수학 문제 100개 풀 거예요.
아하!
<laughs> 잠깐만, 찌엘 어린이 같이 있었던 친구가 있었나요?
수학 문제 잘 푸는 친구 모찌의 뒤에서 어디로 가는 걸 봤지요?
찌엘이 뒤로? 오케이, 그럼 찌엘이 수학 문제 10개로 줄여드릴게요! 야!
아.
예! 수학 문제 잘 푸는 친구, 그럼 평학이다. 평학이. <laughs> 찌엘이 씨?
<laughs> 자, 또 거짓말에 당했구만.
히히히히, 속았지롱.
아이, 없잖아.
모찌엘! 이제 찌엘이는 수학 문제 200개다. 아, 근데 이거 은근 숨을 데가 없는데 애들이 다 어디 숨? 여기 딱 애들 사진이 걸려있구만. 이건 곧 영정사진일 것이다.
슛!
슛?
슛!
슛?
슛!
슛? 슛이 있다는 건 체육관에 있다는 건데?
슛! 슛!
뭐야, 뭐 똥 싸는데 힘주는 소리가 나. 뭔 소리야?
나는 이 축구공을 찾을 수 없. 이 축구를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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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백현 어린이
에?
거기서 뭐하는 거자!
에?
여기에서 공놀이를 하고 있었군요, 백현 어린이!
에?
<laughs>
슛! 슛!
백현 어린이 공을 들고 있으면 아름이가 못 하나요?
슛!
이리 오세요, 백현 어린이.
빨리야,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여기서 뭐 하는 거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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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와.
안 돼!
자, 공놀이는 꿈놀이에서 합시다.
안 돼!
아, 꿈놀이가 아니지. 어, 뭐야? 모찌 어디 갔어?
헤헤헤. 바보 선생님 따돌리기 대성공.
성공.
뭐야, 그럼 멀리 가지 못했을 거야.
나도 구해줘. 슛! 슛!
멀리 도망가지 못했을 거야. 어딨지?
아니, 아직까지 나를 못 찾는단 말이야? 내가 이렇게 발레를 추고 있는데? 휴,
잠깐만, 어디에서 발레 소리가 나는데?
턴.
얘들아, 나도 있어. 나도 도와줘.
얘들아, 내 목소리 들리니? 백현은 버리는 게 좋을 거야. 백현은 끝났어.
안 그래도 그러려고 했어요, 선생님.
나.
아, 뭔 소리야, 얘들아. 나 너희들 너 친구잖아.
자, 아름 선생님은 지금 급식실에 있습니다. 급식실, 급식실, 급식실. 어머, 발레 천재 모몬 앙드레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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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드레샷.
아!
선생님도 발레를 할 줄 아셨어요?
당연하죠.
와,
앙드레샷 일로 오세요.
다 잡혔어!
오, 벌써 잡혔다고?
설마 냉장고에 누구 있나?
아니요, 아무도 없는데요.
그럼
맞아.
사과 하나 먹어야겠다.
<laughs> 아, 선생님 밥 먹고 간다.
엄냠냠, 맛있다.
나 살려줘.
으아, 진짜.
끝.
야, 개치 빨리 나와.
뭐야?
야!
얘들아,
아!
뭐 어디 있었던 거야?
아! 아!
도망가!
백현은 절대 놓치지 않는다.
아, 왜 저만 잡아요? 왜 저만 잡으냐고요?
너가 제일, 제일 얄미워.
아!
뭐야 저거. 이따가 잡아주마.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둘 사이좋게 지내세요.
아, 사이좋게 지내기 싫어요, 선생님.
자, 싸우지 말고.
아, 진짜 옆자리에 앉는 것도 싫어.
아, 나도 싫어.
아우, 정말.
어? 찌엘이가 여기 있었는데 금방 사라졌어. 뭐야?
헤헤헤.
이거는 평학이의 짓이다.
아.
평학이 어딨어?
뭐 찾아볼 테면 찾아봐. 나는 문제 다 풀어가지고 이제 아르미 선생님 얼굴 낙서나야 되겠다.
뭐?
오!
오, 역시 우리 천재.
이런 능력까지? 지금 나오면 선생님이 취업 걱정 없이 해줄게.
취업.
갑자기요?
취업?
오, 요즘
너네 취업하고 싶잖아.
요즘 세상 취업도 안 돼요, 선생님.
얘들아, 나와!
자, 가자!
아, 뭔 소리야!
아!
가자, 가자!
취업 보러 가자!
어딨어? 어딨어?
어!
얘는 안 되겠다.
살려주세요.
모찌엘은 꼭 잡아야겠다.
아, 선생님.
자, 찌엘아, 이제 가만히 있으렴.
너무해.
좋았어. 평학아, 내가 찾으러 간다. 운동장에 있는 게 분명하다.
그렇구나.
평화가, 평화가.
이-
도망가, 찔찌!
도망가!
아니, 뭔 소리!
도망가!
아, 나 부러지지 말라고!
아, 도망가, 얘들아!
너네들은 이제 봐주는 거 없다. 선생님 진심 모드로 한다.
어?
<laughs>
어, 선생님 숨소리가
뭐야, 오랑우탄 소리가
갑자기 고릴라가
달라졌어.
나.
유명 소리가 들려.
됐어!
우선 체육관 아무도 없어. 컷. 영어실 컷. 아무도 없어. 도서관, 과학실.
익숙한 노래가 흘러나와.
백현아리 여기서 또 뭐야?
아! 잠깐만, 선생님. 전 지금 중요한 노벨상 과학 실험 주제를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 세상을 빛낼 과학자가 될 수 있어요. 근데 전 수학이 제일 싫어요. 저 이만 갈게요.
에?
안녕.
수학을 제일 싫으면 노벨상을 받을 수 없어요?
아하!
히히히. 아름지 약간 등짝 밑이 어두운가 봐.
아하!
등장 밑이 어두워?
아하!
아,
자, 어디 보자. 뜬뜬뜬뜬뜬 뚜르르르르르르르르. 아, 얄미워 죽겠네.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아하!
자, 도서관. 도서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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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서관에 아무도 없어. 컷. 끝났어.
안녕하세요.
뭐야? <laughs> 야, 이거 너무 대놓고.
<laughs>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대놓고 너무 숨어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선생님! 아, 진짜.
쟤라, 이미 잡힌 거 선생님을 위해 응원 한번 해줘.
네. 응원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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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아름 선생님, 힘내라, 힘. 그거지!
그래, 그거지! 제리 잡고 그거지!
아!
아, 쟤는 너무 춤추는 걸 좋아해서 문제야.
맞아, 맞아.
이 눈에 너무 띄나봐. 머리가 커서 그런가.
머리가 크긴 하네요.
<laughs>
아, 잠깐만 얘들아, 너네 둘이 모여봐. 평학이 어딨어? 평학이 한 번도 못 봤어 지금.
평학이요.
좋았지? 아까 모찌 구해준 뒤로 못 봤어.
평학이는 원래 학교를 잘 안 나옵니다.
어? 평학이 학교를 잘 안 나와?
천재기 때문이죠.
그럼 알겠다. 고맙다.
슛!
학교를 잘 안 나오니까 학교 밖에 있을 거야.
야, 얘들아!
어?
나와!
이게 뭐야?
와, 얘들 가자!
뭐지?
가자!
아, 애들이 또 탈출하잖아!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얘들아, 빨리 도망가.
뭐해? 뭐, 넌 안 되겠다 진짜.
아!
바로 잡는다.
아, 이걸 잡히네.
너 여기 앉아있어.
아! 아이.
도망쳐!
어딨어?
도망쳐!
아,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야, 두 명? 어딨어? 금방 또 사라졌잖아! 어딨어?
와!
와, 여기 문제야 많이 많네. 이거 완전 양아치들 아니야. 너희들 몇 살이야, 그러고 보니까? 아무도 대답 안 하네. 이거 너희들 아주 문제하기 시작했어. 이 뭐야, 여기 또.
비밀이지롱.
어, 뭐야? 어? 제리가 벽 안에 갇혔어!
아, <laughs> 아니지롱.
뭐야? 뭐지? 어? 뭐지? 제라! 제라 들려?
<laughs>
제라! 선생님 금방 도와줄게!
아니라고! 거기 아니라고!
슛, 슛, 슛!
어, 제라!
어째 이렇게 열심히 치어리딩을 하고 있는데 못 보다니. 아르지 눈이 안 좋긴 한가 봐. 모두가 쳐다보고 있다고.
슛, 슛!
응, 제시! 여기서 응원당장인 거 다 보여요. 제리 찾았다.
어?
이제 2명 남았다. Speed up.
슛, 슛!
오, 오, 응, 응.
아, 이제 방금도 나왔다가 들어갔는데 뭐 자꾸 어디 그렇게 급하게 가시나.
방금도 나갔다 들어와? 내가 나갔다 들어온 게 한두 개가 아닌데? 근데 방금 여기 나갔다 들어왔는데?
아, 이게 등짝 밑이 어둡다더니 진짜로 못 찾는구만. 방금 또 나왔어요.
방금 또 나왔다고요? 어? 에? 설마 이 문 뒤에? 병아리 찾았다!
선생님,
병아리
잠시만요. 백현 학생이 이제 해결하지 못한 노벨상 문제를 제가 한번 해결해 볼게요.
평학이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맞아요. 이 마지막 문제만 해결하면은 제가 노벨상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노벨상? 이건 대단한 인재야. 이렇다는 건 당장 내가 데리고 가야 되는 인재야!
아!
<laughs> 자, 나중에 인터뷰하면은 아름 선생님한테 수업 받았다고 꼭 해야 돼요. 알았죠? <laughs> 자, 좋았어.
으이, 잡혀왔구만.
아주 욕심에 눈이 멀었어.
평학이까지 잡혀왔네?
1 더하기 1이 뭔지 알아? 이것만 풀면 되는데.
1 더하기 1?
창문.
나 잘 모르겠는데.
그래, 이거 너무 어렵다니까.
그럼 백현 어린이 남자 화장실만 남았어요. 백현 어린이. 어? 화장실에서 공이 튀어나오고 있어! 백현 어린이!
아! 아, 잠깐만.
자, 사랑하는 나의 학생들이 다 모였군요.
아.
선생님
네, 다
아, 결국 다 잡혔네.
안녕하세요.
잡혀버렸다.
오늘은 야자입니다.
와, 안 돼!
안 돼!
아하하하! 선생님은 안 잘리겠지? 예!